돈을 버릴 가장 안전한 방법은 뭐예요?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자만 받으면 돼요. 근데 더 많이 버리고 싶은 거야. 그러면 더 많이 버리고 싶으면 거기에 법칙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노력은 안 하고 공짜로 많이 얻고 싶어. 그때 그런 사람의 그 욕심을 누군가가 싹 건드리는 거야. 그러면 법칙에 안 맞는데 진실이 아닌데도 막 속이는 거야. 사기를 치는 거야. 근데 내 욕심이 내가 무지해서 그 성 넘어가 버리는 거야. 그래놓고 나중에 뭐라 그래요? 속았다. 다 네 탓이야. 근데 유유상종입니다. 의식이 똑바르지 않으면 그 수준에 맞는 사람이 나타나서 돈을 뜯어가든지 종교를 믿게 하든지 사이비를 하게 하든지 여러분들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들 거라고. 누가 가져가요? 그 사람들이 다 가져갑니다. 그러나 진실을 탐구하는 것은 에너지와 시간을 투자할수록 더 큰 것을 얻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하는 거예요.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린다고. 진짜 행복을 느껴지는 거야. 관계가 편해지는 거야. 왜? 참되기 때문에. 진실하기 때문에. 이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잖아요.